오빠 못생겨가지고. 내가 얼마나 상처받았는데.
하루에 14시간.
와.
애가 눈은 참이면 5살.
야, 걔 다시 불러. 분홍색 옷 입었더라.
여자애 걔밖에.
내가 엄청 상처받았어. 아, 대놓고 그런 말을 하는 걸 처음 봤어, 내가.
그냥 촬영해서.
그냥 순서대로 돌려라.
뭐, 우리 19기 한민수입니다. 애들끼리 이렇게 단합하니까 참 즐거웠던 팀 같습니다.
현승입니다. MT 준비하신다고 임원단 수고하셨고요.
작년에
임원단이 제일 수고했습니다.
19기 김재욱입니다.
20기 20기 아니에요? 20기 아니에요? 군대생!
네. 이번에 뭐 또 새로운 경험도 한번 하고 기대하네요.
작년에 했잖아.
네, 재밌었고요. 선배님들, 동기님들, 후배님들 다 감사드립니다.
예, 20기 홍보결입니다. 동아리 사람들 많이 알게 돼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학생부장 김하영입니다. 저는 한번 왔던 봄 MT라서 뭐 별다를 거 없을 줄 알았는데 그르매 MT는 올 때마다 새로운 것 같습니다. 네, 여름 MT도 벌써 기대되고요. 오늘 오신 분들 여름 MT 때 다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20기 한지훈입니다. 다 재밌었습니다.
예, 20기 김진환입니다. 정말 재밌었습니다. <laughs> 진짜 재밌었습니다. 술 많이 먹고 진짜 재밌었습니다.
20기 안상국입니다. 정말 즐거웠던 시간인 것 같고 앞으로도 함께 이런 추억 계속 같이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야, 준비된 멘트 확실히 느껴져. 내 차례 올 때 기다리고 있어.
재밌었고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20기 유형순입니다. MT 와서 좋은 추억 만들고 가고요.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15기 양성입니다. 뭐 MT 와서 모르는 사람들 많이 알고 뭐 선후배들도 많이 알고 있는데 다음부터 열심히 생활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14기 장부덕입니다. 이제 신입생들은 동아리 생활 열심히 하고 공부 수고하셨습니다.
14기 조태주입니다. MT 와갖고 28, 29 소리도 듣고 그랬는데 신입생들 전부 다 재밌고 즐거웠다니까 다행이고 임원단 여러분들 준비한다고 고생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12기 위 기준입니다. 네, MT 다 수고했고 임원단 여러분들 다 고생 많으셨고, 네, 이제 재학생 들어서 마지막 봄MT인데 즐거운 추억 만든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13기 김경수입니다. 먼저 임원단 분들 참 수고하셨고, 그리고 그 기타 기술분들도 동기들도 수고하셨고, 그리고 이렇게 오신 선모 형님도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laughs> 밤늦게 이렇게 온 콩고도 수고했고.
고마워요 형.
싹쓸이 잘 썼어요.
그리고 제 마지막 봄 MT가 됐는데 드디어 저희 마지막 추억을 여기 이 식기들과 또 이렇게 기타 기술들과 같이 함께한 게 너무 즐겁고, 앞으로도 또 저희가 많은 시간을 보내야 될 텐데 이제 그때도 함께 웃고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19기 허태영입니다. 후배들과 오는 첫 MT라서 새로웠고요. 정말 재밌는 MT였습니다.
19기 총무부장 정현석입니다. 네, MT 오신다고 다들 수고하셨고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19기 김선미입니다. 우선 저희 임원단들과 여러 선배님들 수고하셨고요. 신입생들 동방에서 자주 봤으면 좋겠습니다.
19기 대입장 임자랑입니다. 저희가 처음으로 신입생을 맞이하여 MT를 준비했는데 허술한 점도 많았지만 이제 지금부터 나아지는 모습 보여드릴 거고요. 즐거웠습니다.
19기 박민입니다. MT 즐거웠고요. 또 혼나. MT 즐거웠고요. 선배님, 동기님, 후배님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19기 기획부장 김초롱입니다. 저희 임원단에서 처음으로 준비한 MT였는데요. 많이 미흡한 점이 있었던 것 같고요. 다음 MT 때는 미흡한 부분 채워서 좀 더 알찬 MT 만들어 보겠습니다. 신입생 여러분들 동방 자주 나오시고요. 선배님들, 임원단 동기 여러분, 후배분들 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18기 이태진입니다. 좀 엎드려주세요.
누구야 돼?
아, 선배님들 이렇게 오신다고 보엠트 오시는데 그 말대로 오신다고 너무 수고하셨고요. 20기 선배님, 20기 선배입니다. <laughs> 20기 후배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동아리 와서 첫 MT인데 네, 좋은 추억 남기고 계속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추억 남겨가지고 생각했으면 좋겠고, 저는 이번에 마지막 MT고 군대 가기 전에 마지막 MT고요.
주머니 손 놓고.
군대 같지 않은 군대를 가지만 네? 마지막 MT고 나중에 오면 다시 이분들 다 뵀으면 좋겠네요. 다 뵙고 임원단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20기 박은규입니다. 대학교 와서 첫 MT였는데 재밌던 것 같습니다.
재미없었네 목소리가.
20기 구동훈입니다. 1박 2일 동안 보람되고 알차게 보냈다고 생각하고 참 재밌었습니다. 20기 최우신입니다. MT 재밌었고 제가 성격이 선배님들한테 먼저 다가가고 붙임성 있는 성격이 못되지만 앞으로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20기 정현우입니다. 정말 기억에 남는 MT였던 것 같습니다.
15기 윤진현입니다. 즐거웠습니다. <laughs> 힘 누워서 하십시오, 그냥 편하게.
야! 이 새끼 너무 없다, 인간적으로. 솔직히. 그리고 술 먹고, 진짜, 안 소리, 야, 씨발, 찍어보고.
아, 그래?
<laughs> 찍어보고, 아, 씨. 거기 잠깐. 찍자! 찍자, 잘 안 찍어가지고.
행복한 마음.
예, 19기 MT장 이기우입니다.
그래, 찍어. 어이가.
저희가 처음 준비한 봄MT인데 많이 부족했던 것 같고요. 이것을 발판 삼아 더욱더 노력하는 19기 되겠습니다.
아, 벌써.
또 신입생 여러분은 1박 2일 동안 하는 가슴에 무엇을 한 가지 가지고 간다는 그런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 바로 밑에.
또 저희
어.
임원단 여러분들도 수고하셨고요. 더 앞으로 노력하는 모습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것으로 통화 마치고요. 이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귀찮겠지만 걸어서 내려가야 되니까 짐 챙겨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